아, 다 맞추고 싶다.
백 개의 자유투를 스테픈 커리의 자유 커리의 삼 점 있는데요.
어, 아, 뭐야? 어?
이때
아, 이제 골스 홍보팀의 마음에 들어가야 돼요. 아, 씨. 아, 할걸. 아, 플레이어인 저의 잠재력, 장점을 최대한 발현시켜라.
아니 너무 웃기다 이거. 맞아요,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A, B를 만약에 찍으신 분들은 여기서 재생 멈추고 나가주세요.
B, 아.
<laughs> 진짜 너무 악랄한 문제 아닙니까? <laughs> 기, 진짜 문제가 기상천외하거든요. 아, 풀어, 이 새끼야.
문제를 진짜 이상하게 했네 내가.
<laughs>
저희가 이제 조코피TV 새로운 컨텐츠 퀴즈 and talk 당신의 NBA 등급은? 이라는 컨텐츠를 만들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당신 NBA 등급이라 하면 그 당신은 전가요?
위원님 and 구독자분들, 네.
구독자분들. 아, 좋습니다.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해당 주제에 맞는 문제를 맞히는 퀴즈이고 평소 스탯, 서사를 좋아하시는 위원님과 농구 팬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음,
그리고 객관식 열다섯 문제이고 문제당 일 점, 퀴즈 후 간단하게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 퀴즈가 끝나면 해당 등급을 측정하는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몇 등급을 받았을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위원님께서 퀴즈를 보시고 바로 맞히면 시청자들이, 그러니까 구독자들이 풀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십 초 정도를 좀 <clears throat> 여유를 남겨주시고 풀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열다섯 문제.
네.
네, 가시죠.
일 탄이 당신의 스테픈 커리의 등급은?
음, 네.
네, 문제 일. 스테픈 커리가 다녔던 대학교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A. 곤자가 대학교, B. 데이비슨 대학, C. 미시간 대학교, D. 듀크 대학. 어? 아니, 쉬워요, 위원님.
아, 십 초 뒤에 하라면서.
네?
십 초 뒤에 하라면서.
아, 아, 저도, 예, 혹시나 너무 쉽다고 지금.
아, 마이크가 있으시구나. 아, 아니. 아, 정답은 B. 데이비슨 대학교.
아, 아, 근데 C랑 D가 제가 헷갈렸는데, 디그린이,
음? 아, 디그리는 미시간 나왔죠.
아, 그렇구나.
네, 디그리는 그 미시간 주에서 태어났고, 그 플린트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대학도 이제 거길 나왔고, 듀크대는 뭐 테이텀, 어빙, 뭐 반케로 이런 친구들.
헷갈렸어. 아,
네.
곤자가는 이준석, 아, 이준석?
이준석 선수랑 그, 아, 저기 누구 이름 뭐지?
이준석이 아니죠. <laughs> 여준석.
아, 여준석 선수랑 그 다음에 뭐 사보니스, 예, 그 다음에 하치무라, 뭐 요런 친구들 나왔죠.
아, 아, 맞아. 하치무라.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아, 순간.
음.
네. 정답은 B, 데이비슨 대학교.
데이비슨 대학교에서 뛰었고, 데이비슨 대학이 낳은 첫 번째 NBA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현중 선수의 또 대학 선배기도 하고, 사실 데이비슨 대학은 좋은 대학교는 아니에요.
네.
명문은 아닌데, 스테픈 커리가 뛸 때 엔씨더블유에이 토너먼트에 진출을 했고, 그때 엄청나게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면서 데이비슨 대학이랑 스테픈 커리가 전국적으로 주목을 받았죠.
아,
그러니까 르브론 제임스도 데이비슨 대학 경기를 보러 직접 갈 정도로 이때는 아주 센세이셔널했습니다.
아. 문제 이. 스테픈 커리는 NBA 드래프트에서 몇 순위로 선택되었을까요? A. 일 순위, B. 삼 순위, C. 오 순위, D. 칠 순위.
정답은 D, 칠 순위입니다. 뉴욕 닉스가 팔 순위였는데 하, 제발 제발 골든스테이트 제발 제발 커리 뽑지 마라, 제발 커리 뽑지 말라 했는데 골스가 칠 순위를 뽑아갔어요.
네.
근데 커리는 골든스테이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고 하죠. 커리 아버지도 그렇고.
아, 맞아요.
그 당시에 팀 사정이 워낙 안 좋았거든요.
어,
원래 프랜차이즈 자체가 좀 별로인 구단이었어요. 그래서 가지 않길 원했었는데 지금은 뭐 워리어스의 심장이 됐죠.
음, 음, 전 삼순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네.
약간 삼 순위 느낌이에요?
약간 일, 이, 삼 금은동.
음, 그러니까 딱 그냥 동메달상이다.
아, 아니, 그럼 욕먹을 것 같은데.
어, 네, 칠 순위입니다.
아, 네.
네,
정답은, 아, 역시.
맞습니다. 네, 네.
D, 칠순위가 맞았습니다.
이 앞전에 드래프트 픽 두 장을 미네소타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미네소타가 두 장을 들고 있었는데 전부 다 커리를 건너뛰었어. 그래서 리키 루비오라는 선수 기억나시죠?
아,
잘생긴 그 미소년. 그 선수는 그때 별명이 농구 천재였거든요.
아, 네.
그 선수를 픽한 건 이상하지 않은데 자니 플린이라는 선수를 데려왔어요. 근데 만약에 미네소타가 리키 루비오랑 스테픈 커리를 뽑았다면 어땠을까?
네.
또 이런 가정도 하게 되죠. 왜냐면 자니 플린이라는 선수는 완전히 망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참 이게 드래프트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인생입니다, 인생.
문제 삼. 스테픈 커리가 처음으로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한 시즌은 A.
아, 잠깐 헷갈린다.
이공일삼 십사, B.
어.
일사일오 시즌, C. 일오일육 시즌, D. 일육일칠 시즌.
정답은 아, 살짝 헷갈리는데 B, 십사 십오 시즌.
B?
네, 맞나요?
명불허전이실까요? 과연?
아, 맞네.
아, B. 일사일오 시즌.
평균 이십삼 점 팔 점 칠 점 칠 어시스트, 자유투 구십일 점 사 퍼센트. 어떻게 보면 좀 어, 생각보다 좀 기록이 빈약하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뭐 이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전국적인 팀으로 거듭났고 요때 또 우승했습니다.
네.
네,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받고 우승을 했고 요 이듬해인 십오 십육 시즌은 NBA 역사상 처음으로 만장일치 정규 시즌 엠브이피 이렇게 받았죠.
아. 혹시 위원님이 생각하는 엠브이피 있나요? 최고의 엠브이피?
아, 역대 정규 시즌 엠브이피 가운데 최고의 엠브이피?
네.
저는 뭐 이런 커리 같은 사례 아닐까요? 그러니까 엠브이피를 수상하고 팀도 그해 우승하고 팀의 성공과 개인의 성공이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는?
전 조던 말할 줄 알았는데.
조던도 그랬죠. 아, 조던 빠여서.
아니, 아, 아니야, 네, 네.
근데 구독자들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제가 조던 좋아하면 신내난다고.
너무 틀딱. 아니, 그, 그,
<laughs> 아니, 내 인생에서 최고의 농구 선수를 얘기하는데 그걸 굳이 그 나이를 걸고 넘어져야 됩니까? 니네는 안 늙을 것 같아?
요즘에는
비님도 늙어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사십 대 대박. 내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아, 다음. 문제 사. 스테픈 커리가 한 시즌 동안 기록한 최다 삼 점 성공 개수는 몇 개인가요? A. 사백 개, B. 사백일 개, C. 사백이 개, D. 사백삼 개.
십 초 지났죠? 어차피 읽으실 때 십 초가 좀 지나겠다.
네.
이거는 뭐 저는 숫자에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워낙 충격적인 기록이어서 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요. 정답은 C, 사백이 개.
야, 잘하신다.
예, 저 아, 기분 좋네요. 네네. 너무 좋습니다, 기분.
아니, 아니.
네.
아니, 아니. 근데 또 틀릴 수도 있잖아요.
아, 틀리면은 제가 채널 접을게요.
네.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사백이 개. 저는 저 숫자가 잊혀지질 않아요.
달달 외우신 거예요?
아니죠. 왜냐하면, 아, 일단 정답을 제가 보고 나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네. 정답은, 와, C, 사백이 개.
사백이 개. 와, 사십오 점 사 퍼센트였어? 저거까지 몰랐다. 왜 사백이 개를 기억하냐면 저 커리가 기록을 세우기 전까지 한 시즌 최다 삼 점 앞자리가 이였어요.
네.
이. 삼이 아니었어.
아,
이에서 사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숫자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커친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커친놈?
그거는 뭐 그냥 커리는 미친놈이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좋은 뜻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그러니까 삼 점에 미쳐 있었고 이때는 뭐 젊었을 때였을 거 아니에요. 스물여섯, 일곱이었으니까 이때는 기상천외하게 삼 점 넣었죠.
네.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유튜브를 했었어야 됐어.
어.
이때 진짜 워리어스 데일리를 우리가 먼저 만들었으면 들어오는 돈의 앞자리가 달랐을 텐데.
십오? 아, 십오, 십육 시즌은 뭐 하고 계셨는데요?
예. 중계했죠.
<laughs> 스포티비에서요?
네. 저 때 국내에서 NBA 인기가 완전히 최정상을 향해서 갈 때였죠.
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커리 르브론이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번 올림픽 때 방점을 찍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스브스 스포츠 유튜브에 가서 제가 댓글을 빨리 단 거 아닙니까?
아, 네, 이제 다음 문제. 문제 오! 스테픈 커리의 한 경기 최다 삼 점 성공 개수는 몇 개인가요? A 십이 개, B 십삼 개, C 십사 개, D 십오 개.
아씨. 제일 지금 확신 없는 문제가 나왔다. 열네 개는 클레이 탐슨의 기록일 거고, 열다섯 개는 아마 우리 엔비에이에서는 없었을 거고, 아, A 아니면 B인데, 아, 열두 개는 그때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랑 할 때 그 열두 개였나? 아씨, 이거는 A랑 B 중에 찍어야겠다. 정답은 클레이 탐슨의 하나 모자랐던 것 같아. B! 열세 개.
B 열세 개.
네.
과연
틀리면 집어 던진다.
B,
오! 맞았어.
B 열세 개. 와.
어, 탐슨이 하나 모자랐던 기억이 났어.
근데 이런 거 다 외우시는 건가요?
외우진 않죠.
근데 어떻게 기억해요?
그러니까 이건 제 직업이니까 외워지는 거죠. 근데 다만 뭐 이런 숫자가 헷갈리긴 하는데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헷갈리잖아요.
그럼 댓글 달리겠죠. 조현일 역시 컵바다. 이천십육 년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상대로 한 경기에서 열세 개 삼 점을 성공. 삼 점을 이날 열일곱 개 던져서 열세 개를 넣었습니다. 야, 근데 클레이 탐슨의 열네 개는 제 기억에 시카고 불스전이었어요. 그때 열네 개를 집어넣었고 커리의 이 기록이 이 위고 아마 그 전에는 뭐 코비 브라이언트, 뭐 다니엘 마샤 이런 선수가 아마 열두 개였을 거예요.
네. 음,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맞췄습니다.
네. 똑똑하시다.
왜 이렇게 <laughs> 진정성이 안 느껴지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구독자분들이 이러면 이제 피디님 오해할까봐.
숫자가. 아니, 충이신 줄 알았
스대충? <laughs> 절대 아니에요. 저는 모든 걸 기록으로 설명하는 사람 제일 싫어합니다.
아, 근데 스텝충이라는 느낌이 없지는 않아요.
들어요? 와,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어.
아, 진짜요?
저는 굉장히 그 좀 정성적으로 농구를 보는 스타일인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네, 감스님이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아, 그 부분만 알아야겠다.
네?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저한테 검수 맡으세요.
다음 문제. 스테픈 커리가 NBA 올스타 삼 점 컨테스트 우승한 해를 모두 고르세요.
어,
단 이천이십사는 제외. 틀리거나 미선택 시 정답 아님. A 이공일오, B 이공일칠, C 이공일구, D 이공이일.
아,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역은 진짜 커리에 미친 사람만 아는 것 같아.
네.
저는 이건 진짜 전혀 모르겠고, 대신에 두 번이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네. 네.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커리가 좀 젊었을 때 이천십오 년이 최전성기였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에 했던 것 같고, 저는 A와 C로 가겠습니다.
네. A와 C, A와 C.
예. 예.
과연 정답은?
아, A와 D였구나.
이공일오 하고 이공이일.
아, 이공일오는 맞았네. 이공이일. 아, 이천십오 년과 이십일 년 두 번 우승. 아, 좋습니다. 이거 분명히 제가 중계했을 텐데 그 장면들에서 뭐 몇 점을 넣고 누구를 꺾었는지는 사실 기억은 안 나요. 전 전야제는 그렇게 뭐 재밌게 보는 편 아니어서.
문제 칠. 스테픈 커리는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를 상대로 NBA 첫 시즌 최다 득점을 기록했는데요.
어?
몇 점을 기록했을까요? A 삼십오, B 삼십팔, C 사십이, D 사십오.
아니, 이거는 커리 스토커 수준의 문제잖아. 루키 시즌 최다 득점 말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하, 저는 그 스테픈 커리의 드래프트 동기였던 브랜든 제닝스가 커리를 상대로 오십오 점 넣었던 경기는 기억이 나는데, 왜냐 그 경기를 제가 중계했었거든요. 이천칠 년에? 아, 이천십 년에 사십 점 넘겼어.
네. 네.
사십 점 넘겼던 기억이 나는데 C냐 D냐인데 사십오 점의 영역까지 못 갔을 것이다.
음, 어, 나름 일린 추리네요.
C 사십이 점. 네네네. 왜냐 벌써 십사 년 전 일이기 때문에 뭐 저도 이제 가물가물하죠. C 사십이 점.
과연 정답은 C 사십이 점.
아, 좋아.
똑똑한, 아니.
<laughs> 아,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약간 추론을 한 건데, 루키 때 사십 점 이상 넣었던 기억은 어렴풋이 있어요.
아니. 네. 네.
그런데 사십오 점에 대한 약간의 좀 이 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십이 점으로 찍은 건데 맞았네요.
네.
삼 점 네 개, 자유투 열두 개를 백 퍼센트로 팔 어시 구 리바. 야, 루키 때 저런 기록 내기 쉽지 않은데 대단한 거죠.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그 루키 때 이렇게 사십이 점 득점했는데 이렇게까지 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위원님은?
음. 아, 못했죠. 아, 그때 스테픈 커리 루키 시즌 때 아무리 잘했어도 이렇게까지 뭐 리그의 역사를 바꿔놓을 것이라고 생각한 분은 진짜 단언컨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네, 골든스테이트 구단 수뇌부도 몰랐을 거예요.
뭐 어릴 때는 무시당했네요.
그러니까 칠 순위로 들어온 게 대단하긴 하지만 반신반의했죠. 그 다음에 루키 때, 그 다음에 이 년 차 때 뭐 갈수록 발목이 점점 약해졌거든요. 발목을 많이 다쳤잖아요.
아, 맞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의구심이 가득했었죠. 여덟 번째 문제.
네. 최소 천이백 개의 자유투를 성공시킨 선수 중 성공률은 커리가 일 위인데요. 커리의 통산 자유투 성공률은 A 구십 점 오 퍼센트, B 구십일 퍼센트, C 구십일 점 오 퍼센트, D 구십이 퍼센트.
아, 아, 악랄하게 영 점 오 퍼센트씩 이렇게. 이거는 아, 구십이 퍼센트의 영역은 아니고 구십 점 오도 아니고 B 아니면 C거든요.
과연?
저는 B 구십일 퍼센트로 가겠습니다.
추리를 진짜 잘하신다. 수학적
저는 수학 때문에 저는 그 수능을 조진 케이스예요. 제가 수학을 거의 절반밖에 못 맞았어요.
찍기를 좀 잘하시는 건가 보다.
<laughs> 또 빈정거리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맞았어요? 예, 정답 궁금한데?
아니, 한번 볼까요? 네.
네.
B 구십일 퍼센트.
저는 오늘 커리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지 몰랐어요, 진짜.
아,
아예 몰랐습니다. 이게 구독자분들이 이거 짜치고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네, 아우. 네.
야, 통산 구십일 퍼센트인데 이 위가 스티브 내시 구십 점 사, 현역 이 위는 릴라드 팔십구 점 칠. 아, 좋습니다. 왜냐면 구십이 퍼센트대는 이거는 신의 영역이고, 그래서 B 아니면 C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이, B로 잘 찍었네요.
네.
음, 어, 이쯤 되면은 뭐 언더아머에서 신발 하나 보내줄 법도 한데.
음, 그쵸.
아홉 번째 문제.
스테픈 커리의 자유투 연속 성공 기록은 몇 개인가요?
어,
A 칠십육, B 칠십팔, C 팔십, D 팔십이.
이거는 진짜 도저히 감이 안 오는데. 저는 좀 상징성도 있고 팔십 점, 팔십 개대 같긴 해요. 팔십 개대. C 아니면 D인데, 어, 스테픈 커리가 여든 경, 여든 개 연속 자유투를 넣었다고 해서 뭐, 아, 됐다. 여든한 개째를 그냥 뭐 안일하게 던지자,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 전 D로 가겠습니다.
음, D 팔십이.
네.
파리 파리?
저렇게 하신 거 보니까 틀렸네. 신, 신났네.
<laughs>
아, 다르구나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해요.
아, 빨리 하십시오. 예, 틀렸잖아.
아,
예, 신났네. 아싸, 틀렸다. 지금 이거잖아.
아, 팔십.
팔십 개. 아.
해석 좀 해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 포틀랜드와의 경기에서 자유투를 실패했다. 팔십일 개째에서 실패했네. 제 예상과는 반대네요.
아,
여든 개에서 연속기록이 마감됐다. 아, 이건 좋습니다. 근데 이런 퀴즈가 좋은 게 제가 중계할 때 써먹을 수 있겠다.
아, 그러면 되겠다. 맞아, 맞아.
아, 여든두 개. 저는 여든두 개가 여든두 게임이라서 좀 약간 상징성이 있어서 사 번으로 찍었는데 D로 찍었는데 틀렸네요. 알겠습니다.
문제 십 나갈게요. 스테픈 커리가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한 시즌은 일사 일사 시즌입니다. 평균 어시스트는 몇이었을까요?
어.
A 육 점 팔, B 칠 점 육, C 팔 점 일, D 팔 점 오.
<clears throat> 일단 A, B는 아니고 여덟 개를 넘겼는데 이게 C 아니면 D인데 팔 점 오 D로 가겠습니다. 또 틀렸네.
아니,
아, 왜냐하면 평균 어시스트가 여덟 개 넘었던 건 확신하는데 팔 점 오였던 것 같아요.
과연 정답은 D 팔 점 오.
아, 아.
잘하시나.
네, 커리는 총 육백육십육 개 어시스트 기록을 했고 당시 커리는 NBA second team에 뽑혔다. 팔 점 오 개.
역시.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팀워크를 잘 어울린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때는 뭐 playmaking이나 two-man game에서 눈을 뜬 거죠.
아,
요때라고 해봤자 커리가 스물다섯이니까 애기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일삼 일사 시즌 때부터 기량이 일취월장했죠. 그리고 이듬해에 엠브이피 우승.
음, 아.
이렇게 된 거죠.
문제 십일. 스테픈 커리의 정규 시즌 삼 점 연속 기록은 몇 경기일까요? A 이백육십이, B 이백육십사, C 이백육십육, D 이백육십팔.
아니, 이게 두 개씩 이렇게 해놓은 거 너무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 이백오십 개 대도 아니고 지금 이백육십 개 대로 다 조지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맞아요.
이거는, 이것도 저는 명확하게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삼 점 사백이 개처럼.
어, 그래요? 아,
어, 왜냐하면 요때 한창 저도 중계를 많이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확신합니다.
네. 뭐, 뭘까요?
이백육십팔 개 D. 네, 그러면 이제 은선 피디가 얘기하겠죠.
이백육십팔 개?
어, 어, 지금 최근 들어서 계속 정답이 D였는데 이번에도 D일까요? 이렇게 유도신문 하고 싶겠지.
아니, 그니까, 그쵸?
어, 그죠? 어.
D인데 계속 D 찍으면 좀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건 D야. 네, 삼 점 사백이 개만큼이나 명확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래요? 문제를 진짜 이상하게 했네, 내가.
<laughs> 이육팔 D
아, 이백육십팔? D, 과연? D 이백육십팔.
맞죠? 어. 아, 근데 포틀랜드와 경기에 뭐가 좀 많네. 이 기록이 깨졌던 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점 여덟 개 던졌지만 하나도 넣지 못해서 성공 행진이 끝났다.
맞아.
이거를 제가 중계했었거든요.
아, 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 기록이 깨지는 현장을 제가 중계를 했기 때문에 요게 기억에 남는데 이게 포틀랜드전인지는 사실 몰랐고, 근데 포틀랜드전에 뭐가 많네요.
아,
루키 최다 득점, 자유투 실패, 삼 점 연속 실패.
맞아요. 네. 근데 위원님이 확실히 느끼는 게 농구 관련된 거는 기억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아, 그렇죠. 르브론 제임스도 그렇잖아요. 자기가 어떤 경기에서 몇 점 넣었는지. 근데 저는 숫자에는 절대 강하지 않은데 이렇게 좀 상징성이 있는 그런 숫자들은 좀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칠십칠?
사십구.
아,
예. 산수는 잘했어요.
산수요?
예, 수학을 제가 잘했더라면 아마 제 인생이 바뀌었을 거예요.
그치, 뭐 변호사나 세무사.
예, 그때 엄마한테 진짜 회초리 맞았거든요. 수능 조지고.
아, 아깝다.
예.
그쪽으로 가셨어도 성공하셨을 거예요.
<laughs> 지금 감정을 이렇게 좀 강세를 두면서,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네, 문제 십이. 골스는 커리의 삼 점 연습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뭐야? 어?
이때 커리는 약 오 분 동안 몇 개의 삼 점을 연속으로 넣었을까요? 영상은 이십 년도 십이월 영상이고 A 구십칠 개, B 구십구 개, C 백이 개, D 백오 개.
이거는 우리가 아, 이제 골스 홍보팀의 마음에 들어가야 돼요.
원래
우리가. 자, 봐봐요. 얘가 골스 홍보팀이 커리가 오 분 동안에 삼 점을 넣는 거를 처음에 정말 fresh하게 찍어서 했을까요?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편집하진 않죠. 다만 오 분 컷을 몇 개를 찍고, 아, 이거 백 개 넘기는 걸로 그래도 릴리즈 하자.
네.
A, B 탈락. 구십칠 개, 구십구 개를 릴리즈 하진 않을 거다.
아.
어, 왜냐하면 저거를 커리가 공개한 게 아니잖아.
그쵸?
골스가 한 거잖아요. 그럼 우리 선수를 홍보하는 거잖아.
네, 맞아요. 네.
그렇잖아요.
아, 이게 심리 파악 잘하시네.
어. 인스타, 뭐, 그 다음에 뭐, 요새 페이스북 잘 안 하죠. 뭐, 트위터 이런 데 이제 다 올라갈까 생각하면은 최소 백 개는 넘겨야 된다.
어, 맞아요.
근데 백이 개, 백다섯 개 중에 이제 백다섯 개를 하면 너무 많은 거야. 살짝 넘어야 돼, 백 개를. 그거를 풀자라고 이제 골스 홍보 직원이, 말단 직원이 팀장한테 이제 가져가, 백두 개 찍혔는데요 하면 팀장이 풀어, 이 새끼야. 해시태그 씨. 정답 C! 백두 개.
C. 백두 개.
틀렸네. 신났네. 아, 백다섯 개 씨.
<laughs>
아, 백다섯 개 할걸. 아,
아니, 너무 웃기다, 이거.
아, 내가 이거 자승자박이었어.
아니, 진짜 영화 배우시다.
영화배우요?
네, 연기 잘하신다.
아, 리바운드 나왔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혼자 독백 연기 하시는데 감동했어요, 진짜.
네네. 저는 그런 거 한번 찍어, 모노드라마 찍어보고 싶어요. 그래요. 아, 백다섯 개. 아니, 나한테 너무 지금 취해 있었어. 아, 백다섯 개 할걸. 씨.
아, 아깝다.
커리는 다음 경기에 삼 점 열다섯 개 던져 다섯 개만 성공했습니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아, 백다섯 개. 오케이. 그래.
너무 아깝다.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거, 홍보팀은 내가 가진 자산의 가치를 최대치로 설정한다.
네.
어.
맞아.
백두 개, 백다섯 개 있으면 백다섯 개를 릴리즈한다.
아, 그렇구나.
피디분들도 우리 대표님도 플레이어인 저의 잠재력, 장점을 최대한 발현시켜라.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 너무 심취했어.
그러니까 최고를 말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최고로 하는 거지. 근데 구십두 개, 구십아홉 개 이런 거를 찍는 사람들은 제가 구독자분들께 죄송하지만 아직 사회생활을 많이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다.
네.
A, B를 만약에 찍으신 분들은 여기서 재생 멈추고 나가주세요. 네.
아, 그럼 또 배웁니다. 인생에 대해서 배웁니다.
<laughs> 아, 네네. 진정성이 조금 느껴졌어요. 네.
네. 스테픈 커리가 오십 경기 이상 뛴 정규 시즌 중 삼 점 성공률이 가장 낮은 시즌은 A.
어.
공구일공 시즌, B. 일사일오 시즌, C. 십칠 십팔 시즌, D. 이십일 이십이 시즌.
그러니까 공구일공 시즌은 루키 때고 일사일오, 일칠일팔은 일사일오 때는 엠브이피, 일칠일팔 때는 듀란트랑 뛰었고 이일이이 시즌은 우승이었는데 이, 이이, 이삼 시즌이 제일 낫지 않았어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더라고요.
아니에요?
네.
아, A 아니면 D인데. 정답! 아니, 정답을 약간 몰아넣는 걸 좋아하시네.
<laughs> 아니, 웃기다, 이거.
에? 아니, 너무 단순하셔.
아, 이거 오늘, 아, 오늘 망했다.
이 문제 출제 이렇게 하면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문제 출제 이렇게 하면은 잘려요.
아, 씨. 아.
정답 D!
D!
이일이이 시즌.
D!
<laughs> D를 좋아하셔.
아.
그죠, 그죠.
아.
여태 삼십팔 퍼센트였는데 여태 우승했죠. 엠브이피 팔 위, NBA 세컨 팀 올스타 선발.
미쳤나봐.
아니에요. 이, 이, 삼 시즌에 살짝 헷갈렸는데 요건 제가 기억은 나요.
네. 아.
그 전까지는 전부 다 사십 퍼센트였을 거예요, 아마.
음.
삼십 퍼센트대가 한 번도 없었을 거예요.
네.
음. 아직 두 문제 남았네. 아, 다 맞추고 싶다.
문제 십사. 스테픈 커리는 이공일이 시즌 커리어 하이인 육십이 득점을 올렸는데요. 해당 시즌에 총 몇 점 득점 올렸을까요? A. 천구백구십육 점, B.
이 문제 맞아요?
어, 내가 잘못 말했, 아, 문제 맞아요. 천구백구십육 득점, B.
이천칠 점.
이천칠 득점, C. 이천십오 득점, D. 이천이십삼 득점.
저 커리어 하이 육십이 점이 제 기억이 맞다면 또 포틀랜드전이었을 거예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야, 근데 평균 득점도 아니고 총 득점은 진짜 너무 악랄한 문제 아닙니까?
<laughs>
이공이일 시즌이면 커리가 진짜 고군분투했을 때였거든요. 그리고 커리가 요때 play-in 토너먼트인가 떨어지고 나서 우리는 다음 시즌에 더 강해져서 돌아올 겁니다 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우승해서 완전 핵간지, 진짜 족간지였거든요.
네.
근데 요때가 커리가 개인 활약이 엄청 좋았어. 근데 이거를 또 과연 D에다가 정답을 집어넣을까? 이게 만약에 D면 진짜 저한테 뒤집니다. <laughs> 이게 설마 이게 정말, 왜냐면 이게 C 아니면 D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득점은 높아.
음.
이때가 코로나 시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때는 여든두 경기 체제가 아니라 일흔두 경기였고, 커리가 정경기를 뛰진 않았으니까 예순 몇 경기를 뛰었을 거고, 잠깐만 잠깐만 이때가 득점왕 시즌인가?
음.
잠시만, 이때가 잠깐만 이때가 그때 커리가 펄펄 날았을 때거든요. 코로나 시즌에서 칠십이 경기였단 말이야.
네.
그럼 칠십이 곱하기 삼십을 해도 이천백육십이니까 어, 너무 높은데? 그러면 잠깐 육십오 점에 삼십 점을 넣으면 천육십오 곱하기 삼 하면 얼마야? 육십오 곱하기 삼 하면 천구백오십 점이네. 어? 아, 이거는 저는 B로 가겠습니다.
어렵. B?
이천칠 점.
아, B 이 점 칠 점. 과연 C!
또 D야. 그래, 삼십 점이 넘겼네. 야, 잠깐만, 삼십 점이 넘겼으면은 평균 삼십이 점을 넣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럼 칠십 경기가 아니라 육십 몇 경기를 뛴 거네.
네.
아, 저는 평균 삼십 점 정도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럼 요때 득점왕이 맞네, 제 기억은.
맞아요.
네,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했을 때가 이천십오 십육 시즌이고 이때 삼십 점 일 득점. 저 때도 아마 득점왕이었을 거예요. 저 때 득점왕 스틸왕. 아, 아깝다. 이천십오 점. 근데 이게 또 약간 좀 의미가 있네요, 숫자가.
그쵸?
어, 이천십오 점을 올렸는데 또 이천십오 십육 시즌에 득, 또 득점왕에 올랐으니까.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깝습니다. 아, 그래도 D를 또 안 했네요. 어, 다음 문제 내실 때 머리가 아프시겠어.
<laughs> 네, 나름, 네.
어.
나름, 이제 마지막 문제. 스테픈 커리는 정규 시즌 통산 삼천칠백사십칠 개의 삼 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어?
그렇다면 몇 개의 삼 점을 놓쳤을까요? A 오천오십팔 개, 오천백이십삼 개, C 오천이백일 개, D 오천삼백삼십칠 개.
<coughs> 기, 진짜 문제가 기상천외하거든요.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이샤 커리도 몰라.
아, 아이샤 커리도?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커리의 슈팅 코치도 모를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지금 모수가 뭐 사천오백 개, 오천 개, 오천오백 개, 육천 개도 아니고 너무하신가? 오천오십팔 개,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아,
칠십 개씩 지금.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는 뭐 계산기가 있어도 통산 삼 점은 사십 퍼센트가 넘죠. 근데 오천삼백삼십칠 개를 놓쳐도 사십 퍼센트 넘을 것 같긴 한데 삼천칠백사십칠 개를 넣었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피디님은 또 좀 약간 이렇게 심플한 면이 있어요.
아,
그래서 나는 뒤에 일자리 숫자가 떨어질 것 같아.
뒤에 일자리 숫자가 들어지.
B.
B!
오천백이십삼 개를 놓치면 플러스를 하면은 일자리가 영이잖아.
네. 아,
아, 또 텐션 좋은 거 보니까 틀렸네.
아니, 아니, 아니.
이건 내가 맞출 수가 없. 씨 오이공일은 제 친한 형 뒷번호가 오이공일이라서 아, B 아니면 C로 하고 싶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제가 찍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다만 피디님이 계산하시기 편한 딱 그 숫자를 찾다 보니까 일자리를 영으로 떨어지게 만들자. B!
오, B.
아, 틀렸네.
과연 정답은
저렇게 신나면 틀린 거야.
A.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맞추시는 분들은 진짜 진짜 커리를 좋아하시는 거야.
오천오백오십팔 개.
보통은 성공 개수를 보지 실패 개수를 보지 않거든요.
그쵸, 그쵸.
이거를 맞추기가 어려웠다. 총 삼 점을 팔천팔백다섯 개를 던져서 오천오십팔 개를 놓치고 삼천칠백사십칠 개를 넣었는데 저 숫자는 뭐 불멸의 기록이 될 테고, 평균 삼 점을 구 점 이 개를 던지는 것도 대단하죠. 그죠?
그쵸.
쿼터별로 거의 뭐 두 개 이상 던지는 거잖아.
대단한 거 같아. 진짜 커친 놈이네.
예, 대단하죠.
네.
삼 점 구 개를 넣었으니까 쿼터당 하나씩 넣는 거야. 커리어 내내.
역시.
아, 제가 문제를 열다섯 개 풀어봤는데 다 끝난 거죠.
네. 네.
예, 구독자분들도 또 참여하시게끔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밌네요.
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조금 제가 그 출제자에게 좀 바라는 게 있다면, 아니 그렇진 않아요.
네, 정신 차릴게요.
너무 이게 많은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숫자를 그 두 개씩 이렇게 차이를 두 개씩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저를 높이 평가했거나 아니면 저를 엿먹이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두 개씩? 네.
이백육십사, 이백육십육, 이백육십팔, 이백칠십 이거는 그래도 한 네 개씩으로 좀 해주시면 어떠실까?
아. 네.
네, 재밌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마지막 미션이 하나 있어요.
아, 뭐죠?
그 스테픈 or 커리로 삼행시 한번을 끝내면서 마무리할까요?
스테픈은 너무 어렵잖아. 커리로 할게요, 그냥.
커리로요?
네.
운 띄워드릴게요.
아, 이건 생각을 하면 재미가 없어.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커, 리.
커 감독님, 이제 정신 좀 차리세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오, 좋은데?
괜찮나요?
아, 미리 생각하셨구나.
생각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짠 줄 안다니까.
아, 저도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저도, 저는 스테픈이요.
스,
스시나 먹어라.
테, 픈, 스시나.
테무에서 푼돈으로, 푼돈으로 스시나 먹어라. 테무에서 푼돈으로 끝. 아, 쪽팔린다.
이거는 피디님이 뭐 편집하시든지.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그러니까 이 탄도 선수에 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